오리. 어디서 쏜 거야? 나는 온열 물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널 쉽게 찾을 수 있거든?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디 있지?
구독! 눌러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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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왜 그러지? 못 먹었네. 못 먹었네. 못 먹었네. 망했네. 아니요, 저 못 사요. 필수가 없으면. 뭐야, 레어 상자였어? 미쳤다. 미쳤다. 죽을 것 같다. 죽을 것 같다. 야씨, 왜 춤추고 있어 너? 야, 방심하면 안 되지! 사람들 어디 갔어? 총소리 많이 나던데.
와우.
너무 좋으면 불안해요. <laughs> 너무 좋으면 불안해. 이런 황금 고블린 됐잖아요. 황금 고블린. 어, 황금 고블린이다. 이제 곧 죽을, 죽을 수 있어요. 아, 이거 템만 번지르르 하지 실력이 안 돼가지고. 와, 미친. 후! 아, 왜 까비에요? 왜 상대방이 못 맞췄는데 까비야? 아니, 내가 스나를 맞을 뻔했는데 까비 이러고 있어. 오씨, 뭐야, 하늘 달어. 뭐지? 이 녀석 나랑 같은 과다. 객기 부리는 과다. 객기, 객기 부리는 과. 이게 무조건 벽을 지어야 되는데 벽 안 짓고 객기 부리는 과다. 나랑 비슷해. 별거 안 나오네. 어허, 닌자 물물. 어서왕. 오리. 어디서 쏜 거야? 나는 온열 물고기를 먹었기 때문에 널 쉽게 찾을 수 있거든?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디 있지? <laughs> 온열 물고기를 먹었는데 찾기 힘들었군.
건방진 녀석. 아, 더 잘했어야 되는데. 아, 근데, 아, 예, 저 있구나. 찾았다. 홀리. 오, 뭐야. 왜 이렇게. 그루터 안녕. 어디서 쏜 거야? 위에도 한 명 있거든요? 왜 이렇게 안 맞아? 내려왔는데? 누구 내려왔는데? 누구 내려왔는데? 아닌가? 내가 잘못 봤나?
학교는 쓸데없이 시간을 때우는 곳.
아, <laughs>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전혀 그런 곳이 아니에요. 아, 누구 내, 아, 맞네. 맞네, 맞네. 있네. 어라라? 에? <laughs> 친구야. 친구야! 안 돼! 죽지 마. 내 손에 죽어. 총 맞고 죽어. 도라에몽 같았어요. 친구야. 무료 도네라고 해주실래요? <laughs>
아 몰라, 학교 안 깔 거야야야야야야야.
안 돼! 어, 위에 있어?
하하하하 학교를 안 갔어.
나도 학교 안 갈 거야.
하하하하 학교를 안 갔어.
나도 교수님을 따라 다음부턴 학교 안 갈래.
안 돼요. 그러면 안 돼요. 하하하하 학교를 안 갔어.
처음 있었는데 꽝 유.
하하하하 학교를 안 갔어. 뭐야, 어디 갔어? <laughs> 지지! 아, 정신없어라. <laughs>